그들은 지금 국제공항 쪽으로 향한 모양이야. 너도 그쪽으로 데려다 줄게.
끝까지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방금년 씨. 역시 방금년 씨는 친절한 방금년 씨세요.
또 그놈의 별명이야? 이젠 화도 못 내겠다. 그 별명만 들으면 꼼짝도 못하게 된다니까. 나답지 않은 일이나 계속 하게 되고 말이야. 야, 지금 막 파일 하나 전송했거든?
이 파일은 뭐죠? 영상 파일?
네가 지난번에 찍었던 영상 편집 파일이야.
아, 하지만 그건 부모님께 보낼 수 없어요. 아파하는 모습이 찍혀버려서.
아, 대충 CG랑 음성 편집으로 아름답게 마무리되는 느낌의 영상으로 바꿨어.
네? 정말로요?
그래. 그러니까 그 파일이라면 너희 부모님께 보내도 될 거야. 언젠가 마음의 준비가 되면 보내봐.
정말 고마워요. 이렇게까지 친절하실 줄이야.
야, 징그러우니까 떨어져. 하여간에. 아, 그리고 하나 더. 이건 진지한 이야기니까 잘 들어. 잊진 않았겠지? 네가 조사해달라고 했던 차원종이면서 인간들과 함께 다니는 녀석에 대한 거 말이야.
아, 네. 혹시 알아내셨나요?
그래. 이름과 소속, 그리고 현재 위치를 알아냈어. 이름은 레비아. 소속은 벌처스의 처리부대인 늑대개 팀. 현재 위치는 부산이야.
늑대개 팀의 레비아. 언젠가 반드시 만나야 해요. 하지만 지금은 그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사악한 교단을 쫓는 게 우선이니까요.
중요 시설이 탈취되어... 아, 당신이 오세린 요원님께서 말씀하시던 분이군요. 만나서 반가워요. 저는 민수연이라고 해요. 관리요원 지망생이라고 해야 할까요? 지금은 견습으로 유니온의 일을 도와드리는 중이에요.
민수연 씨, 만나서 반가워요. 제 이름은 루시, 루시 플라틴이에요. 파리의 외진 골목에서 빵을 굽는 아이랍니다. 여러 가지 사정이 생겨서 지금은 임시 클로저가 되었고요. 잘 부탁드릴게요.
네, 저야말로 잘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괜찮으시면 몇 가지 질문을 드려도 될까요? 루시앙에 대해 모르는 게 많아서요. 불편한 질문이라면 대답하지 않으셔도 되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주세요.
중요 시설이 루시앙이 저희와 합류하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루시앙의 자료를 찾아봤어요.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루시앙에 관한 자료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제 정보 수집 능력도 아직 멀었나 보네요.
아, 그러셨군요. 괜찮아요. 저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면 제가 직접 말씀드릴게요.
아, 그래 주시겠어요? 협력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러면 곧바로 여쭤볼게요. 우선은 출신 국가와 연령부터 해볼까요?
태어난 나라는 좀 복잡하긴 하지만 프랑스라고 해둘게요. 연령도 좀 복잡하긴 하지만 19이라고 해두죠.
프랑스 출신의 19살이라는 거군요. 어쩐지 신경 쓰이는 수식어들이 잔뜩 붙어있기는 한데. 그런데 이런 말씀을 드리면 실례겠지만 도무지 19살로는 보이지 않는군요.
제 몸은 특이 체질이라서요. 이 상태로 더는 성장하지 않아요.
그렇군요. 대단히 희귀하지만 그런 사례가 없지는 않은 모양이에요. 관련해서 치료나 진찰을 받으신 기록이 아예 없다는 게 조금 의아하기는 한데요.
그건 확실히 수상하게 여겨질 만한 부분이네요. 하지만 당분간은 비밀로 하면 안 될까요? 여러분을 신뢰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다만 아직은 제 모든 비밀을 말씀드릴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 좀 더 시간을 주세요.
알았어요. 그렇다면 더는 묻지 않을게요. 언젠가 준비가 되면 당신이 가진 비밀을 모두 말씀해주세요. 하지만 감찰관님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군요. 그분은 당신의 모든 인적사항을 궁금해하실 텐데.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곳곳에서 도착하셨군요. 이렇게 직접 얼굴을 맞대는 건 처음이네요. 반가워요. 유니온 소속의 클로저이자 얼마 전에 감찰관으로 부임한 오세린이라고 해요. 지금은 이곳 공항 현장의 임시 책임자를 맡고 있어요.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네, 그때 잠깐 통신으로 봤었죠? 직접 얼굴을 마주하니 좋네요. 잘 부탁드려요.
네, 잘 부탁드릴게요. 그런데요. 초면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루시 플라틴 양, 당신에게는 너무 비밀이 많아요. 솔직히 모든 걸 말씀해주지 않으시면 감찰관인 제 입장에서는 당신께 임시 클로저 자리를 드리기 어려워요. 제 입장 이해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그 입장은 충분히 이해해요.
오세린 씨라고 하셨죠? 당신은 상대의 정신에 간섭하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고 기억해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런 능력을 가진 분이라면 쉽게 정신이 어둠에 물들 테죠. 그 전우치처럼요. 하지만 당신은 선량한 분 같아요. 그러니까 괜찮겠죠. 자, 오세린 씨, 제 손을 잡아주시겠어요?
네. 대체 갑자기 왜... 이 이미지들은... 그럴 수가... 그럼 당신은...
다른 분 같았으면 제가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했을 테죠. 하지만 당신은 아실 거예요. 제가 거짓말쟁이가 아니라는 걸요.
네, 알아요. 충분히 이해했어요. 당신은 정말 엄청난 분이군요.
엄청난 건 제가 아니라 제 본체죠. 저는 그저 루시일 뿐이에요. 부모님과 함께 빵을 굽는 걸 좋아하는 아이죠.
좋아요, 루시양. 당신의 임시 클로저 활동을 허가할게요. 관리의 편의상 합류 시기가 이른 분들은 1분대로, 늦게 합류하신 은하 씨와 루시양은 2분대로 분류하겠어요. 그럼 루시양, 이쪽으로 와주실래요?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분이 아직 남아있으니까요.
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건 언제나 기쁜 일이죠. 어떤 분일지 기대되네요.
느껴져요. 거대한 무엇인가가.
그 변태 만나기만 해봐.
저수지 씨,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분은 오늘부터 저희 팀의 2분대 멤버로 합류하신 루시양이에요.
넌 예전에 비둘기로 봤던 그 꼬마지? 만나서 반가워. 내 이름은 저수지야. 알다시피 그 쓰레기섬 출신이야. 너도 뒤에서 아라와 희망 오빠를 도와줬다면서? 일단 고맙다는 말은 해둘게. 우릴 도와줘서 고마워. 아참, 그러고 보니 너한텐 사과도 해야겠다. 미안해. 저번에 비둘기로 이야기할 땐 내가 너무 예민하게 굴었지?
괜찮아요. 그때 흥분했던 건 저도 마찬가지였으니까요. 반가워요. 저는 루시 플라틴이라고 해요. 파리의 빵집에서 일하는 아이였고요. 지금은 임시 클로저예요. 이래 보여도 나이는 19살이에요. 사정이 있어서 몸이 자라지 않게 됐거든요. 앞으로는 사이좋게 지내요, 저수지 씨. 자, 만남을 기념하는 의미로 악수를 해요.
19? 그럼 나보다 연상인 거 아니야? 어떤 식으로 대해야 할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편하게 대해주시면 돼요. 자, 그런 의미에서 악수를.
어, 응, 그래, 악수하자.
<laughs> 고마워요. 그런데 저수지 씨는 민간인이신 거죠? 이런 위험한 곳에 계셔도 괜찮은 건가요?
물론 저수지 씨는 민간인이 맞아요. 민수연 학생과는 달리 교육도 받지 못하셨죠. 하지만 이분의 존재는 다른 일분대 요원들의 심리 상태에 좋은 영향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작전에 함께 해주시고 계신 거죠.
과연 그렇군요. 일분대 분들의 정신적 지주이신 거군요. 그럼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드려야겠네요. 아, 하지만 일분대에는 김철수라는 남자도 포함되어 있겠죠? 저수지 씨, 그분에 대해서 몇 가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 사람을 발견한 건 저수지 씨가 맞나요?
그 변태! 응, 내가 아저씨를 발견했었지. 비에 푹 젖어서 끙끙대고 있던 걸 말이야.
그분과도 일단 인사를 나눠야 할 것 같은데요. 그분은 지금 어디 계시죠?
이 일대의 조사를 요청드렸어요. 주변에 혼란스러운 기척이 감지되어서요.
혼란스러운 기척이라면 서피드라는 마물의 기척일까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최대한 많은 인원으로 조사를 해보려고요. 그런 의미에서 이분대 여러분에게도 조사를 요청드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우리까지 나가면 거점이 위험해지지 않나요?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위험한 기척이 있으면 제가 먼저 눈치를 챌 거고 그때 모두를 호출해도 늦지 않으니까요.
과연 오세린 씨는 정신감응 능력을 가지고 계시죠? 정말 대단하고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계시네요. 오세린 씨는 막강하세요. 강인한 오세린 씨예요.
강인하지 않아요. 실질적인 전투 능력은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아무튼 주변 조사 잘 부탁드릴게요.
네, 열심히 조사할게요. 드디어 그 남자와 마주하게 되는군요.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겠어요. 그 남자가 무슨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수고해. 몸이 재산이니 조심하고.